외국인들에게 동북아시아의 사람들의 특징을 말해보라고 한다면 빠지지 않는 것이 체면을 중요시 여긴다는 점입니다. 사실 체면이라는 말은 남들 시선만을 의식한다는 점 때문에 외국인들에겐 썩 좋은 이미지로 느껴지는 것은 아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한 외국인이 이러한 안 좋은 시선은 아시아가 아닌 중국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분석 글을 올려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에게 체면은 매우 중요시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것은 중국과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것은 공통된 유교 문화의 영향이 컸었죠. 하지만 시대가 흐르면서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이 생각하는 체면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불편해하는 아시아의 체면 문화 역시 사실 한국이 아닌 중국인들의 영향이 컸죠. 두 나라를 모두 겪었다던 외국인의 글을 살펴보면 더욱 그 차이가 실감이 나는데요. 한국에서 지하철을 타면 대부분의 사람들의 의복은 정장이나 깔끔한 복장이었고, 우리나라와는 달리 슬리퍼나 쪼리를 신고 있는 사람들은 찾기 힘들었다. 커피 전문점에 갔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용한 컵과 접시를 정해진 자리에 갖다 놓은 것을 보고 한국은 선진국이라는 것을 느꼈다. 이것이 외국인이 한국에서 느꼈던 가장 인상적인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체면 문화의 뿌리가 깊은 한국인들은 자신과 잘 아는 사람들 혹은 자신이 속한 집단에서 예의를 잘 지키는 편입니다. 어릴 때부터 체면과 연결된 예의 부분은 가정교육을 통해서 훈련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외국인이 말하는 한국과 중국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체면의 대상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체면이라는 말을 정의하자면 남을 대하기에 떳떳한 도리나 얼굴로 정신적인 내면과 사회적인 외면을 모두 포함합니다. 즉, 한국 사람은 내가 체면이 섰다고 할 때 주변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나를 바라봤을 때도 자신에게 스스로 만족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본인 스스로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행동이어야 그것이 체면이며 예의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한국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중국에서는 체면은 미엔즈라고 불리는데 중국어에서 체면이란 뜻은 신체와 얼굴, 즉 외면이 보기가 좋다고 정의합니다. 결국 중국인들은 나의 외부적인 모습, 즉 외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바라보는지만 중요하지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중국 사람이 생각하는 체면이란 실제 본질과 관계없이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가 중요한 것이죠. 갑자기 집에 불이 나는 것은 안 무서워도 내가 넘어지는 것은 무섭다라는 중국 속담이 있습니다. 갑자기 불이 나 집이 불타 없어지는 건 두렵지 않지만 내가 길에서 넘어져 옷이 더러워지면 남에게 체면을 구기게 되고 그러면 다른 사람을 볼 낯이 없어지기 때문이라는 뜻인데요.
남에게 보이는 겉옷이 더러워지는 것은 체면 때문에 싫지만 남에게 보이지 않는 속옷은 아무리 더러워도 신경 쓰지 않죠. 외국인이 겪었다던 중국에서의 일을 살펴보면 중국 친구의 결혼식에 갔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무슨 귀족을 방불케 하는 호화로운 결혼식이거든요. 결혼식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제 친구는 그렇게 형편이 좋지 않기 때문이죠. 단지 친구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혼수와 생활 수준에 비해 말도 안 되게 높은 축의금 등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어요. 라며 중국의 그릇된 체면 문화를 비난하고 있었습니다. 외국인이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중국인들의 모습은 식사 문화에서도 나타났는데요. 다른 나라들도 비슷하겠지만 한국의 경우 지인들을 식사에 초대할 때 사람들이 준비된 음식을 남김없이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신이 정성스레 준비한 음식을 그만큼 맛있게 먹어주었다는 사실에 감동하고 흐뭇해하는 것이죠. 하지만 중국에서는 달랐는데요. 중국에서 식사를 대접받은 사람은 식사를 초대한 사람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 식사를 즐기되 오히려 다 먹지 않고 남겨야 한다고 합니다. 쟁반을 다 비운다는 것은 초대한 사람 입장에서 대접한 음식이 맛있어서가 아니라 음식의 양이 모자랐다고 느끼기에 자신의 체면을 생각해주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중국의 체면 문화란 한국인처럼 인간의 도리를 다하는 것에 근간을 둔 것이 아닌 그저 타인이 나를 그럴듯하게 봐주길 바라는 과한 욕망에서 비롯된 문화적 산물이라 볼 수 있는데요. 한국에서도 드라마를 통해 종종 나오는 중국의 접대 문화 관시 역시도 돈으로 감정의 깊이를 재고 돈을 많이 쓸수록 정이 깊어진다고만 생각하는 중국인들의 체면치레와 연관이 있었죠. 이렇기에 외국인들은 중국인들의 이런 모습들에 질려하며 아시아 사람들은 모두 저렇구나 하는 잘못된 편견을 가지게 된 것인데요. 최근엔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는 있지만 여전히 외국 사람들에게 아시아 사람들은 체면치레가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한국 스스로가 아시아의 대표국답게 모범을 보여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한국의 체면 문화가 무조건 올바른 문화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만이 가진 정문화는 외국인들에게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문화로 충분히 매력적이기에 정과 더불어 배려를 잘 접목하여 체면 문화를 한국형 글로벌 매너로 발전시킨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떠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은 확실히 체면을 신경 쓰긴 해. 옷차림만 봐도 알 수 있다. 그들은 항상 깔끔하고 단정한 차림을 고수한다. 처음에는 이해가 되질 않아서 한국 친구에게 물어봤었는데 그녀의 대답은 의외로 자기 스스로가 만족하기 위해서 입는다는 것이었다. 이래서 한국 사람들은 모두가 옷을 잘 입고 연예인 같은 것이 아닐까? 중국인들은 그렇게 남의 시선을 챙긴다면서 왜 여름만 되면 웃통을 벗거나 배를 까고 다니는 거죠? 그것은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일까요? 중국인들에게 남의 시선은 그러한 것들이 아니에요. 자신을 욕하던 말던 내 귀에만 들리지 않으면 상관이 없죠. 그저 타인이 나를 보고 있을 때 나를 우대만 해준다면 그것이 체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한국인들은 체면을 중시하는 만큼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확실히 있어요. 하지만 중국인들은 자신들이 최고라고 생각하기에 자신들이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곤 철저히 배제하며 예의를 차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예의를 차리는 중국인들이 왜 남의 나라의 관광지를 오면 그런 행패를 부리는 것인지 모르겠다. 그저 자기만 생각하는 것 같다. 외국에 간다면 어차피 보는 사람들은 한번 보고 말 사람들이니까 더욱 예의 없이 구는 것 같아요. 체면을 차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아무리 그래도 소중한 문화유산을 훼손하는 것은 정말 보기 싫은 일입니다. 한국에서는 체면을 차리기 위해 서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경쟁합니다. 때론 이것이 옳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지만 대체로 경쟁을 통해 발전해 나가죠. 하지만 중국에서는 체면으로 인해 그들의 행정은 거칠에만 가득할 뿐이게 되었다. 중국엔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내가 유명한 사람을 만나 이야기했다라고 말하면 주위 사람은 나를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하며 부러워합니다. 주위 사람이 나에게 유명한 사람을 만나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물어보면 나는 그 사람이 나에게 꺼져 라고 말했어 라고 사실대로 말합니다. 만나자마자 욕먹고 쫓겨난 거죠. 하지만 나의 이런 답변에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것이 중국의 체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인들은 기본적으로 체면을 차리기 위해 노력이라는 것을 합니다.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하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귀찮더라도 도움을 주려고 하죠. 분명 이것은 남의 시선을 의식한 것도 있지만 기본적인 도덕적 소양이 갖춰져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인들은 그저 사실이든 아니든 내가 대단해 보이기만 하면 되죠. 중국인들이 좋아 보이는 한국의 문화를 자신의 문화라고 주장하는 것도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자신들이 이런 좋은 문화를 만들었고 중국의 세계의 중심이라고 자랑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